안녕하세요. 필요에 따라 다양한 어플들을 설치해 스마트폰 활용도를 높일 수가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서랍을 눌러주세요. 플레이스토어 모양을 찾아 눌러줍니다. 들어가 보면 상단에 어플을 검색할 수 있는 검색창이 있습니다. 검색창을 누르고 다운받고 싶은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입력합니다. 카카오톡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카카오톡 어플이 나오는 것이 보이시죠? 설치라고 쓰여진 버튼을 누르시면 어플이 다운로드 됩니다. 현재 어플이 다운로드 되고 있으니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 시간이 차이날 수 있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플 설치가 완료가 되면 설치됨이라고 표시가 되며 열기 버튼이 생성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열기 버튼을 눌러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바탕화면으로 가면 새롭게 설치한 어플리케이션의 아이콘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전에 다운로드 받은 카카오톡이 보이시죠? 어플을 눌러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플의 업데이트가 필요한 경우 자동으로 업데이트 표시가 뜨니 눌러서 업데이트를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이 필요 없거나 핸드폰 홈화면 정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필요 없는 어플을 길게 눌러 앱 삭제라고 뜨는 곳에 끌어다 놓으면 어플을 삭제할 것이냐는 안내문이 뜨게 됩니다. 삭제를 눌러주시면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방법부터 삭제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QR코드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